안녕하세요. 컴도사초이 최우성 강사입니다. 일대일 질문을 주셔서 답변을 먼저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조금 몸이 안 좋아서 예, 조금 병원을 다니라고 답변을 바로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 자, 일단 바로 일 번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에서는 예, 이천십일 년, 십이 년, 십삼 년, 십사 년, 십오 년, 십칠 년으로 이, 이, 삼 년 단위로 그룹을 설정하라. 제가 좀 반대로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이게 날짜 데이터였나요? 날짜 데이터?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는 날짜로 이렇게 이, 이, 삼 년으로 그룹을 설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아마 연도만 별도로 나온 숫자 데이터 같아요. 이천십일 년하고 그냥 이천십이만 있다. 그러면 이천십일하고 십일을 뭐 떨어져 있으면 컨트롤 누르고 블록을 잡으신 다음에요. 예, 오른쪽 버튼 눌러서 예, 문자 그룹처럼 두 개 이상의 셀을 선택해서 그룹을 설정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날짜에는 절대 이런 식으로 못해요. 만약에 이, 이 이것도 불안한데 이로 해라 그러면 연 단위는 일 년 단위잖아요. 또 삼, 삼 개월이면은 이제 분기 단위인데 이렇게 나올 때는 이제 일 단위로 해가지고 직접 날짜를 삼백육십오 일로 가정을 한다고 하면 칠백삼십 일 간격으로 놓으셔야 이 년 단위가 돼요. 근데 이런 것은 잘 안 나오죠. 그냥 임의의 날짜로 이제 일 년이 삼백육십오 일인데 정확하게 사 년마다 한 번씩 삼백육십육 일이 오기 때문에 이것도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그렇지만 예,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십일, 이천십일하고 예, 숫자처럼 나온 연도였다면 예, 이것을 셀 블록을 잡고 떨어져 있으면 컨트롤 잡고 문자 그룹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참고로 문자 그룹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예, 필드명이 나오고 그 앞에 필드명하고 이가 붙습니다. 이렇게 문자 그룹은 그래요. 또 블록을 잡아야 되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푸는 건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이렇게 방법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사용자 정의 함수에서 명과 같은 표시 형식을 하려고 하면 일반 내장 함수는 텍스트라는 함수를 쓰죠. 예, 여기에 뭐 수식이를 쓰던지 뭐 아니면 셀 주소가 오고 여기 형식이 오지 않습니까? 뭐 영명이라고 쓰면 될 것 같은데요. 예, 그럼 브이비에이상에서는 텍스트 함수를 못 쓴다고 보셔도 돼요. 쓸 수 있는 방법도 있지만 그냥 자격증이니까 못 쓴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예, 포맷이라는 함수를 쓰시면 돼요.
똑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영명 쓰시면은 예, 되겠습니다. 그래서 포맷이 액세스 하고요. 엑셀 액세스 브이비에이에서 사용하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벤트 프로시저에서 run 에스큐엘문에서 delete가 나왔는데 삭제 쿼리죠. 예, asterisk 쓴 거하고 안 쓴 거하고 차이가 뭔지 아세요? 필드명. 예, 이 삭제 쿼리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어요. 그냥 예, delete만 쓰고 여기 asterisk를 안 써도 되고 필드명을 써도 되고요. 아예 생략을 하고 그냥 바로 from에서 테이블로 가셔도 됩니다. 세 가지가 있어요. asterisk가 쓰는 방법이 있고 필드명을 쓰는 방법이 있고 아예 아무것도 안 쓰는 방법이 있거든요. 요 세 가지가 다 동일한 결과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예, 왜 그런가를 말씀을 드려볼까요? 레코드를 삭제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특정 필드를 지운다고 하면 그 필드 하나만 지워지는 게 아니라 그 필드에 해당하는 모든 레코드 값이 지워지기 때문에 예, asterisk를 생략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필드명을 써도 어차피 레코드 행이 지워지기 때문에, 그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액세스 불일치 쿼리에서 not in과 is null 쓸 때의 차이점과 구분법은, 일단 구분법부터 말씀을 드리면 시험 문제에서 is null 쓰라고 하면 is null 쓰시고 not in을 쓰라고 하면 not in을 쓰셔야 돼요. 개인적으로 만약에 시험이 아니다 그럴 땐 제가 볼 땐 not in이 더 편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not in 같은 경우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테이블 A라는 테이블하고 B라는 테이블, 여기는 있고 여기는 없다고 가정하면 A라는 테이블만 단독으로 불러와도 예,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not in은. 예, 그리고 또 not in은 이 두 테이블을 같이 불러와도 돼요. 대신에 이제 외부 join을 설정을 해야겠죠. 어떤 외부 join이냐? 있는 테이블은 다 가져오고 없는 테이블은 일치하는 것만 가져와야 예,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없는 것을 여기에 표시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외부 join을 해야 되는 경우가 두 테이블일 때는 무조건 외부 join 하고요. 그리고 있는 곳에서 조건을 줄 때는 not in을 사용하고요. 없는 테이블에서 조건을 줄 때는 isNull을 이렇게 또 쓰게 됩니다. 그리고 isNull 같은 경우는 체크 표시를 해제해서 조건을 안 보여주게 처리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좀 이해가 가시나요?
말로 설명을 드리자니 참, 예, 제가 풀어놓은 게 하나 있을 텐데 아무튼 요건 될 수 있는 대로 정리를 한번 더 하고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구분은 이제 not in 쓰라고 하면 not in 쓰고 is null 쓰라고 하면 is null 쓰고요. 테이블을 만약에 하나만 사용하라고 했다 그러시면은 예, is null은 사용을 못해요. not in은 사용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 그 차이죠. 그 다음에 이제 테이블을 두 개를 써라 그러면 반드시 외부 join을 바꿔야 된다는 것은 제가 볼 때는 공통점이고, not in은 항상 있는 데에서 있는 필드에서 조건을 부여하는 게 not in이고요. 없는 필드에서 조건을 부여하겠다 그러면 이제 is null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보통 여기가 일, 여기가 다 테이블인데요. 일 테이블은 다 가져오고 다 테이블은 이제 일치하는 것만 가져올 때 예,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보충 설명을 더 해달라고 하면 제가 추가적으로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메시지 박스에 괄호를 쓰고 안 쓰고를 어떻게 구별을 해야 됩니까? 그럴 때는요, 이게 좀 헷갈려요. 그냥 메시지 박스만 쓰고 큰 따옴표 열고 이렇게 프롬프트 큰 따옴표 닫고 쉼표, 예, 그 다음에 옵션, 그 다음에 또 쉼표, 그 다음에 큰 따옴표하고 타이틀을 여기다 쓰는데요. 이렇게 쓰는 방법하고 이제 괄호를 이렇게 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죠. 예, 편하게 공부하시려면 괄호로 공부를 하세요. 어차피 메시지 박스는 괄호를 쳐도 그냥 써도 동일하게 메시지를 출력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괄호를 써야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예, 옵션의 yes, no처럼 어떤 특정 값을 선택해서 어떠한 변수에 내가 선택한 값을 담아줄 때, 즉 equal 뒤에 메시지 박스가 오게 되는 경우는 반드시 괄호를 치셔야 돼요. 이 앞에 temp라는 거하고 이게 없다 그러면은 예, 상관없습니다. 괄호를 안 쳐도 되는데. 예, 그리고 꼭 대입을 해서 temp를 쓰는 건 아니고요. 이 변수니까 아무렇게나 입력하셔도 돼요. 이름은요. 그냥 이런 식으로 써버릇 하셔도 돼요. 굳이 뭐 yes, no가 안 하더라도 예, 이렇게 써도 메시지 박스가 예, 메시지를 표시하게 됩니다. 이해 가시나요? 예. 그래서 필연적으로 하, 저기 시험에서는 옵션이 yes, no일 때는 temp를 쓰시고, 예, 그렇지 않으면 이제 괄호를 열어야겠죠. yes, no일 때는. 그렇지 않을 때는 그냥 나열한다고 보셔도 될라나 모르겠습니다. 예, 그래도 될 것 같기도 합니다만. 예, 아예 이런 식으로 통일해서 쓰시면 되고요. 귀찮다 싶으면.
이해 가시나요? 음, 추가적인 질문을 좀 해주시면 제가 수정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시험 잘 보시고요. 또 질문이 있으시면 일 대일 질문 주시기 바랍니다. 음, 일 번은 조금 음, 긴가민가 하지만 방법이 그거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